여러분 beef 하니까 이런 그 쇠고기를 beef라지. 그래서 여러분 그 쇠고기 좋아한다 할 때 I like cows 하면 안 된단 말이야. 그건 소를 좋아하는 거죠. 네, 그래서 I like beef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저번에 한번 설명했나? I have a beef with 이렇게 하면은 이때 beef는 I have a beef with something 하면 이때 beef는 problem의 뜻이에요. 그래서 문제를 갖고 있다 이렇게 할 때도 뭐 beef with 이렇게 쓰기도 하고 hey, what's the beef? What's up? What's the beef? What's wrong? 이렇게 뭐 문제야? 이런 표현할 때도 beef를 쓰기도 합니다. 네. 아무튼 네, 신기하지? 어. 그 소는 누가 키워? 소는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, 그지? 문제 일단 거기서 갖고 왔나? 그래? 가관이야 뭐 이런 거예요. 네. 소는 누가 키워? 이렇게, 네. 아무튼 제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네. 저작권 있는 건 아니겠지만 네. 그래서 네. 신기하지, 그지? 영어 참 신기해. 신기한 게 많어. beef를 가르쳐. 네. 그 다음에 여러분 또 이러니까 오늘도 시간이 또 가나요? 네. Beef up 하면 여러분, 네, beef up 하면 동사 써서 강화하다는 거 알지? Beef up security 하면은 예, 어떤 보안을 강화하다. Beef up security 이런 거 하나. 예, 강화하다 할 때 tight에다가 en 붙여서 tighten 강화하다 이렇게 되는 거야. Enhance 이런 것들, strengthen 이런 것들 쓰는 거. Beef up 네, 이런 것들도 있어. 네, 이런 거 배우는 게 또 ENC야. 네, 이렇게 또 살짝 이렇게 예, English News Club 오늘 하죠. 네, 줌으로. 그러니까 안 들어보시면 모르는데 들어보면 예, CNN 뉴스 같은 거 보면은 이제 좀 도전도 되고 여러분 토익으로만 좀 지치신 예, 마음을 CNN으로 더 지치게 될 거예요. 오케이. 예, 아무튼 토익으로 지친 마음인데 CNN 보면서 더 와, 영어는 정말 끝이 없구나, 바다구나 이런 거를 예, 느낄 수 있는 또 예, CNN은 그런 거지.